복슬복슬 강아지풀. 복슬복슬 강아지 꼬리를 닮은 강아지풀. 구미초 또는 낭미초라고도 해요. 벼과의 한해살이 풀이며 길가나 들, 어디에서나 흔하게 잘 자라요. 쌀, 보리, 조와 섞어 밥 또는 죽을 지어 먹거나 갈아서 쌀가루와 섞어 떡을 해 먹을 수도 있어요. 강아지풀의 생김새가 궁금해요. 꽃. 연한 녹색 또는 자주색으로 강아지 꼬리처럼 생겼고 흰색 털이 빽빽하게 나 있어요. 잎. 잎에는 털이 없고 살짝 비틀려 있어요. 나란히 맥이고 가장자리에 잔털이 있어요. 열매. 팔에서 구월에 익고 전체 이삭이 익을 때는 살짝 고개를 숙여요. 줄기. 가는 가지로 바로 서서 자라는데 누워서 자라는 것도 있어요. 줄기에 마디가 있고 아랫부분은 약간 적색이에요. 강아지풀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아요. 금강아지풀. 이삭의 생김새가 강아지 꼬리와 비슷하고 황금빛이에요. 황폐한 곳에서도 잘 자라고 밥을 짓거나 죽을 끓여 먹기도 해요. 갯강아지풀. 바닷가나 모래 해변에서 자라고 다른 강아지풀보다 이삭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아 좀 강아지풀이라고도 불려요. 가을 강아지풀. 길가나 경작지 주변에 흔하게 자라고 꽃차례가 긴 편이고 고개를 많이 숙여요. 수강아지풀. 조와 강아지풀이 섞여 만들어졌고 일 미터 정도 높이로 자라요. 흉년이 들었을 때 곡식 대용으로 사용했어요.